지하에 만들어놓고 고생만 했죠?
그 이후로 햇빛을 못 보고 살았어요. 농사를 짓는데.
<laughs>
<laughs>
아, 그 꼬냐기님한테 내가 미안해요. 왜냐면, 네?
라이너님, 큰일이에요.
왜요?
애니멀 파라다이스에 creeper가 생성됐어요.
아, 빛이 없어서.
네.
괜찮습니다. 낮에 가서 제가 몰래 암살하겠습니다.
아, 예.
지금 위험하니까. 네. 그놈이 터지는 순간 우리의 꿈과 희망도 다 사라지는 거죠.
근데 라이너님 메리 죽이고 싶었잖아요.
아, 메리요? 너무 많아서.
아, 농사 짓다 보면 진짜 닭 소리 때문에 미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닭이 내는 소리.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근데 횃불은 어떻게 만드나요?
횃불은 나무 막대기 하나랑요.
예.
그거를 세로로 하시면 됩니다.
석탄이요.
네, 석탄이요.
내가 뼈를 왜 들고 있지?
뼈는 그 꼬냐기님 드리세요.
저 주세요. 네, 저 주세요.
꼬냐기님이 지금 가장 간절히 원하고 있는 게 바로
아, 그게 뼈였어요?
뼈죠.
뼈입니다. 네. 뼈 및 뼈가루. 뼈 및 뼈가루.
음,
아, 꼬냥이님이 아닌데?
네? 저 여기 있어요.
아, 아니요.
아, 이런 거 베니님이 있어야 되는데.
뼈 주세요.
오늘 베니님은 그냥 없는 사람처럼. 나나나나. 스켈레톤 없다. 저기는 creeper다. Creeper.
나무 막대가 없는데, 나무 막대가.
Creeper.
제가 좀 드릴까요?
네.
소.
Creeper 어디 갔지?
해 뜨기 전에 빨리.
와, 라이너님, 그 한 칸 파져 있는데 딱 들어가 있는데요?
네. 괜찮아요. 제가 잡을 수 있습니다. 저를 믿어요?
그,
네.
아, 그렇습니다. 그러면 잡을 수 있어요.
화로에다가
저를 믿으시면 잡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한다고 했죠? 횃불. <laughs>
네?
나무 막대랑 석탄.
막대기 하나랑 석탄 하나요. 자, 봐봐요.
아,
어디에요? 꼬냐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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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위험했다.
여기, 여기, 여기. 애가 저 보고 있어요.
아, 여기요?
네. 아, 화살.
활? 활?
네.
활로? 그러면 토마스들이 많이 죽을 것 같은데요?
응? 안 되는데?
근데 왜 안 돼요? 막대기, 막대기, 나무 막대기.
네, 나무 막대기하고 석탄.
석탄. 나무 막대기가 아래에 있고 석탄 위에 있고.
아, 됩니다, 됩니다.
네.
방향이 중요하네요.
네. 그쵸?
네.
거꾸로 하면 안 됩니다. 활 있어. 화살은 우니님한테 다 있을 것 같은데.
맞아요.
우니님 접속하면 우니님 인벤토리에 화살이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저도 볼 때만 줬거든요.
네.
라이너님 처리했습니다.
처리하셨나요? 아, 괜히 제가 또 네, 활 가지러 왔다 갔다 했었네요.
활로 세 방에 죽였어요.
와, 뿌이님 아무 말 없이 아래로 또 일하러 가셨어요?
<laughs> 부지런하셔.
방금 내려왔는데요.
아, 방금 내려오신 거예요?
부지런하셔.
아, 진짜 부지런한.
되게 부지런하신 것 같아요, 뿌이님.
좀 완전 게을러요.
<laughs>
<laughs>
아, 그러시구나.
이미지.
이미지요?
예.
네, 이미지. 게으르지 않은 이미지.
자, <clears throat> 이제 이 한 면은 감자농사.
네, 뼈가루 21개가 있습니다.
오,
네, 일단 바로 캐죠, 우리가. 오, 감자! 또 심어.
네, 심으세요.
또 심어서 또 키울게요. 21개나 있으니까.
이런 거 이제 안 해, 안 해, 안 해. <laughs>
<laughs> 어디 미리람?
어디 밀따위가. <laughs>
<laughs>
어? 우, 우, 우.
오, 오후. 유후! <laughs> 이게 바로 농사의 기쁨이로구나.
좋군요.
아, 너무 좋다. 진짜, 진짜 막 마음이 막 되게 막 부자가 된 것 같아.
평온해지죠?
되게 부자 된 것 같아, 나.
<laughs>
엄청 부자 된 것 같아. 별것도 아닌데, 고작 게임 속에 있는 이 작은 그런 거일 뿐인데, 되게 부자가 된 듯한 느낌.
아,
와.
힐링된 것 같은데, 힐링? <laughs>
야, 진짜. 와. 최대한 느린 거야, 이게. 저도 뼈가루 다 썼습니다.
네, 저도 다 썼어요.
와우. 와후.
이거 하면 다 일단 놔뒀다가 다 자라면 다 캐버리고.
네, 아, 이러면은 뭐 이제 우리는 배고프면 뭐 끝났네요.
부자죠, 부자. 아, 근데 감자가 진짜 어디서 왔죠?
아, 그러게요. 신기하다.
베니님이 들고 있었나?
베니님이 어디서 슬쩍 해갖고 갖고 있었던 거야.
아, 혼자 먹으려고.
그럼요. 제 예전에 파라다이스라는 만화를 보면 황미나 씨의 파라다이스.
NPC 마켓에 갖고 온 거 아니에요?
아, 예.
황미나 작가의 파라다이스를 보면은 그게 있었어요. 그 주인공이 준호인데 걔가 이제 설원을 도망다닐 때 초능력을 안 쓰고 막 도망다녀야 돼요.
그 초능력, 예.
도망다니는데 먹을 게 없는데 그 여자친구 미리네가
미리네.
감자를 하나 줬거든요. 아, 감자를 미리네가 준 게 아니라 어디서 얻었다.
네.
근데 어떤 소녀가 준 감자예요.
아, 네.
근데 그거 안 먹고 막 다녀요, 감자를. 하, 막
왜요?
답답했었는데.
배고픈데 이 감자를 먹고 싶은데 아니야, 이 감자는 먹으면 안 돼.
<laughs>
함부로 먹으면 안 돼. 이거 안 먹고 있다가 미리네 줘야지 이러면서 안 먹고 있다가
맞아, 미리네 좀.
감자 상하는 거 아니에요?
결국은 그 감자를 못 먹고 기절하는데 미리네가 와서 감자로 감자국을 끓여주죠. 감자 스프인가? 감자 스프를 끓여주죠.
<laughs>
아, 그때 참 감동이었는데요. 하, 아무도 못 알아듣는 파라다이스 얘기를 꼬냥이님과 둘이서만 재밌게 하고 있었다.
<laughs>
시청자들도 아무도 저게 무슨 소리야? <laughs>
파라다이스가 도대체 뭐지? 황미나 작가는 누구시지? 막.
황미나, 만화가 황미나, 뿌이님은 알 것 같은데.
만화가요?
네, 황미나.
몰라요.
레드문.
슈퍼트리오.
모르는데요?
아, 네.
모르는데요?
<laughs>
왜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몰랐군요.
네.
뿌이님은 좋아하는 만화 이런 거 없나요?
저 웹툰은 많이 봐서요.
아, 웹툰이요.
그 네이버 웹툰에.
네이버 웹툰의 그 보톡스라는 웹툰. <laughs>
보톡스요?
네, 그 황미나 작가 웹툰인데.
그게 뭔데요?
파라다이스도 네이버에서 연재했었고.
네.
아, 그건 봤어요.
아, 보톡스라고 그 중년의 여성이,
네이버에 다시 했고.
혹시 지금도 연재 중이신 만화가 예요?
아, 지금은 연재 안 하세요.
그래요?
네. 그 보톡스를 연재를 하셨는데 그 뭐지?
네.
그 중년의 여성이 게임을 하는 거예요. MMORPG를.
네.
근데 게임 세상에서 그 게임 캐릭터를 만났는데, 그 뭐지? 캐릭터가 아니라 다른 유저를 만났는데 그 유저는 만렙이고 막 그래서 되게 친절하고 되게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슬슬 연애를 시작하는 뭐 그런 내용의 순정 만화였습니다.
게임에서 연애하는 거예요?
네, 그쵸. 게임에서 만나요.
이
그렇군요.
네.
네, 베니님.
저기요. 아직도 문제가 심한데 엘름이
네, 베니님. 베니님, 오늘은 베니님은 찬조 출연했던 걸로.
베니.
네.
다음 하마치로 해요.
네, 다음에 하마치로 할게요. 아, 네네네.
네네.
어차피 렐름도 끝날 때 돼서. 네. 하마치로 해야 돼요.
엘름이 왜 이러지? 나한테만?
렐름은 마왕을 원치 않나 봐요.
아, 사실 저 넬름 그 결제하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하마치 이런 거 아니겠지?
어?
저도 그러려고 했는데.
저 다이아 발견했어요.
오,
오!
대박인데요?
야! 오, 우리 뿌이님!
우정님 축하해요.
대단합니다, 뿌이님. 제가 갈게요.
저 죽어서 옛날 집으로 갔는데.
네, 두 개밖에 안 되는, 어?
아, 그래도 두 개가 어디예요?
그 베니님
두 개가 어딥니까?
두 개가 어딥니까?
네.
탭 안에 넣어놨어요.
와, 진짜. 야, 이제 뿌이님도 진짜 잘 계시고, 우리는 완전 다이아 부자입니다.
다이아 다 캤네요 이제. 각 사람마다 한 개씩은 다.
아, 진짜. 뿌이님, 그 오른쪽으로 가신 거 맞죠?
네. 어? 또 있다.
전에 죽었던 그 방향.
네.
보통 4개 이상 나오더라고요.
와, 뿌이님은 옆에를 다 보면서 다녀.
엄청 그거 하세요, 부인님.
네, 진짜 잘하시네요.
네.
야식님은 그냥 앞으로밖에 못 가요.
직진.
아, 직진밖에 없어. 직진의 사나이인데.
대충 사는 거죠, 뭐, 인생.
<laughs>
<laughs>
회사에서 어떤 모습인지 알 것 같아.
<laughs> 아, 야생이 웃음소리.
그거 그냥 대충 해. 뭐. <laughs> 아, 여기 있다.
어떻게 하셨어요?
와! 우와, 뿌이님. 아, 의식을 하고 있군요.
네. 근데 밑에 용암 있어갖고요.
아, 좀 위험하네요. 오, 다, 4개가 넘는데?
네.
8개.
오, 오, 오.
5개, 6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와.
용암이 좀 있구나. 와! 야, 역시 우리 뿌이님. 이제 캐세요.
네.
와, 이야. 와, 뿌이님 최고다.
5개 캤어요.
뿌이님 최고.
아, 대단해요.
<laughs>
먹을 거 드릴게요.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닭고기다.
참 잘하셨어요. 치킨입니다. 제가 치킨 들고 다녀요, 항상.
다이아캠 주려고요?
네. <laughs>
<laughs>
다이아 캐면은 가서 치킨 주는 사람이에요, 저는.
<laughs> 감자가 있으니까 이제 멜롱사가 하기가 쉽네요.
뚜뚜뚜.
아, 근데 마크 처음 언제부터 하셨어요, 다들?
저요?
예.
저는 이제 2000, 되게 오래됐죠. 2009년?
오,
그러니까 벌써 한 7년 전이죠. 6년 전, 7년 전에 그때 마크가 처음 나와가지고 국내에 아는 사람이 별로 없을 때,
네.
어,
국내 아는 사람이 별로 없을 때 친구랑 했었어요.
어호.
네, 근데 그때 이제 친구는 커플이어가지고
아,
아, <laughs>
제가 하루 하다가 때려쳤어요.
<laughs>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laughs>
맞아요. 그런 게임은 그만두는 게 좋아요.
그,
근데 아무튼 그때 마크를 처음 해봤어요.
음.
그때 이 뭐지? 이 어떤 그런 거에 좀 놀랬어요. 이 직관적인 시스템. 그때는 사실 뭐 이렇게 다이아 캐는 게 제 인생의 목표였고,
아, 다이아캠이요?
음.
그다음에 집도 뭐 이렇게 안 만들고 그냥 대충 흙집, 흙집 만들어서 대충 살고 이렇게 NPC 마을이 있고 이런 걸 몰랐었어요.
음.
그때 전혀 몰랐었고, 그래서 그냥
음.
아!
어?
어?
아!
어?
어?
왜요?
어?
어?
그럼 괜찮아.
어, 부인님!
어? 저 스켈레톤은 내가 죽이겠어.
저 스켈레톤이!
내가 죽이겠어.
여긴 또 어디야?
또 거기 갔어요?
<laughs>
아, <laughs> 이럴 수가.
그러니까 잠자는 게 이상해요. 아, 그
렐름,
잠자는 게 좀 이상해.
게임 자체가 이상해요, 그냥.
여기 realm이 좀 이상해.
렐름 안 되겠네요, 이거.
Realm이 좀 이상해. 부인님, 제가 가서 다이아만큼은 제가,
다이아 좀.
부인님의 다이아만큼은 제가, 네, 바로 오면 가면 되거든요. 네, 그리고 그 스켈레톤은 제가 처리를 하겠습니다.
아,
저는 뭐 어디 다치신 줄 알았어요.
아, 저도
그러게요. 갑자기 막 어디 부딪히신 줄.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
깜짝 놀랐어요.
어? 베니님은 왜 또?
괜히.
질 수 없듬 뭐 이런 거죠.
아, 거기 물이 있어서
진짜.
<laughs> 아, 물이
전투를 제대로 못했어요.
전투요?
있어서.
그, 네.
못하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일단은, 자, 보이님의 템은?
다 일단 지금, 아, 여기가, 아, 하필이면, 자, 다이아가 이 물이 있어가지고, 아, 다이아 없다.
없어요?
아니, 왜냐면 물이 있어가지고 여기가
네.
떠내려갔나?
헐.
떠내려갔을 가능성이 좀 있죠.
안 되네.
와, 물이 엄청 많네, 진짜. 와, 용암으로 가는구나.
물이 많아가지고 일단은 물은 다 용암은 다 껐거든요.
네.
그래도
불 좀 켜주실래요?
네.
다이아가 여기 템이 어디 구석 같은 데 있을 건데 불 좀 켜주세요. 네. 아, 저기 있을 것 같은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다이아 저기 있다.
캣단의 의뢰. 오, 찾았다.
찾았다. 저 못 먹어요. 꼬내기님, 꼬내기님.
출동합니다.
아, 먹었다. 네.
다행이네요.
네, 이렇게 막으시면 되는데 이거 물이 너무 많네요.
그러게요. 진짜 너무, <laughs> 진짜 너무 많은데?
당황하실 만하다. 이거는 진짜 이런 지형을 만났을 때는 물부터 막는 게 최선인데 위에서 아마 스켈레톤이 떨어졌을 거예요. 그죠?
네, 그랬을 것 같아요.
위에서.
동굴이 크네요.
동굴도 크고 지금 동굴이 크니까 스켈레톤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고.
아, 저 조심해야겠는데.
물 다 막았네.
다 막았네요.
네.
아이고, 뿌이님 고생이 많으셨네요. 하지만 제가 뿌이님의 모든 템과 근데 뿌이님 왜 이렇게 돌곡괭이 이런 걸 많이 갖고 다니셨어요?
복수는 안 해줬나요?
아까 죽었을 때 있잖아요.
네.
원래 집에서 캐갖고 <laughs> 만들었어요.
아, <laughs>
아, 그렇구나.
요정님 거기서 오고 계시나요?
아니요, 여기서 나무 캐고 있는데요.
네, 그냥 거기 계시고요. <laughs> 뿌이님 거기 계시고요. 우리가 다시 하마치에서 하면 네, 되니까 일단 거기 계시고, 네,
네,
네, 정리하죠.
우리가 엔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이, 부인님이 먼 곳에 계셔서.
이번 엔딩은 원격인가요? <laughs> 원격으로 엔딩 하는 건가요?
원격 엔딩.
바다를 건너 나는 애를 <laughs>
뭐야, 베니님이에요?
베니님 갑자기 깜짝 놀랐어.
<laughs> 베니님 살아있었어요? 베니님 살아있었군요.
태평양 한가운데 있고
<laughs> 베니님 살아있었구나.
베니, 우리 베니님.
자, 여러분 얼른 살아남은 멤버들이라도 위로 올라오시죠.
거길 가고 있어요. 전 거기로 가고 있어요.
네.
기다려주세요.
마왕 베니요?
네, 다 왔어요.
근데 이 흙들은 다 뭔가요?
이 흙들은 그냥 베니님이 그냥 만든 거죠 뭐.
여기
자, 아무튼 우리 뿌이님께서,
잠시만요. 금만 캐고 가겠습니다. 금까지만 캐고.
<laughs>
잠깐 기다려주세요.
네, 뿌이님께서 돌검 이런 걸 많이 갖고 계셔. 아무튼 뿌이님께서 갖고 온 다이아 제가 넣어두었습니다.
잠깐만.
다행이네요.
여긴 어디지?
다이아.
노스랜드를 발견했어.
<clears throat>
노스랜드요?
마크 노스랜드가 있나요?
없죠.
그냥
눈 많은 지역 보고서 그냥 대충 말하는 거죠.
많은 지역.
이렇게 뭐 초원이 많으면 뭐 그냥 멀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멀고.
뭘
숲이 많네 그러면 에린숲, 사막이네 그러면 듀로타, 실리더스 막 이렇게.
음.
오! 이 스켈레톤 인챈트된 활 들고 있어.
네. 잘 때리면은 인챈트를 얻을 수도 있죠.
뼈가루만 주네요.
아, 슬프네요.
라이너 좌표 좀 불러주세요.
좌표 1280에 1800이요.
1200.
1200, 1800 이렇게 오면 돼요. X 1200, Y, Z 1800.
라이너님 때릴 뻔했어.
이부분 아니에요?
이렇게 치고 받으면서 우리가 또 친해지고 그런 거죠.
아, 이 감자 농사를 그만둘 수가 없네.
중독된 거 아니에요? 감자에.
진짜 감자 농사 해보시면 중독돼요. 네, <clears throat> 완전 좋아.
기분 좋아요, 이거 진짜. 몇 개 어이구.
아이고, 스파이더. 아이고, 우리 부인님. 내가 가서 지켜드려야 되는데, 부인님을.
하마치 꼭 해야
슬프다. 칼만 있었으면.
<laughs>
적간 놈들쯤. <laughs> 내가 다음에 혹시 저기 갈 때 대비해서 칼에 저기에 좀 <laughs> 무기를 좀 구비를 해두고.
저기 무기를 좀 철 세트 좀
X가
부인님 전용 무기 뭐 이런 거.
1200이라고요?
1200. 네.
1280이요. 예.
효효효. 아, 이쪽에 몬스터가 많이 나오니까 제가 바닥에 불을 좀 밝힐게요. 우리.
우리 거기에도 불 박혀놔야 될 것 같은데, 애니멀 파라다이스.
네, 그래서 애니멀 파라다이스 쪽으로 좀 불을 좀 밝히려고요. 몹들이 너무 나오니까 좀 안 좋아요.
얘는 사슬 갑옷 입고 있네.
그 사람이 죽으면 그 몹이 사람 템을 쓰나요?
네, 씁니다.
아, 그래서.
그래서 그 뭐지? 예전에 그때 와우 처음 할 때는, 아, 와우래.
네.
마크 처음 할 때는요.
네.
네.
그 집안에서 막 거미 나오고 막 그러잖아요.
네.
그게 너무 무서웠었어요.
아,
이유를 몰랐어.
왜 몬스터가 집인데 나올까?
그래서 불을 밝혀놓으니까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했죠. 그때 막 오 하면서 엄청 신기하고.
음,
지금으로선 되게 당연한 얘기인데.
신기하네요.
네.
크리퍼는 물에서도 터지네요.
네. 물에서 터지는데 물에서는 이제 벽돌을 부수는 힘은 없고요. 밀어내는 힘만 남게 되죠. 그리고 데미지 그대로고.
음.
그러니까 밀어내는 힘만 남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대포를 만드는 거예요. 대포 만들 때 보면 TNT가 터지는데 주변에 있는 그 블럭은 안 부수잖아요.
네. 그렇죠.
왜냐면 물이 있으면은 TNT는 그 블럭을 부수는 힘은 없어지고 그것만 남기 때문에, 그 밀어내는 힘만 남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대포를 만드는 것이죠.
이러네.
따따따 따따.
얘들아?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저도.
예. 야신님을 부른 게 아닙니다.
<laughs>
<clears throat> 애니멀 파라다이스의 이 아이들에게 네, 빛을 주고 왔어요.
<laughs>
근데 하마치 옮기면 저장된 게 다 되는 거죠?
아닙니다.
아니요, 맵을 그대로 또 옮기니까.
네, 제가 할 줄 알아요. 네. 왜냐면 하마치에서 하던 거를 제가 또 렐름으로 옮겼잖아요.
네. 아,
똑같은 방식으로 렐름에 있는 요거를 또 하마치로 옮겨버리면 그대로 이어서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답니다. 자, 진짜 우리 지옥 갈 때는 맘 잡고 가죠.
<laughs>
일단 저장부터 꼭 해야겠어요.
지옥 가면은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러게요.
막 죽고 막 뛰어오고.
<laughs>
완전 기대되네요.
짜증내서 막,
<clears throat> 짜증 많이 내겠죠. 야신님 올라오세요.
예.
올라왔다. 야신님이다.
어, 네.
크리퍼였습니다.
<laughs> 크리퍼였어.
야신님 여기 있어요.
<laughs> 네.
코냥이님 오세요. <laughs> 야신님 크리퍼랑 분간이 안 되는 철갑을 입어서 좀 낫네요.
어.
야신님 뭘 넣고 있지?
금강성녀. 금.
자, 옆에 쓰시죠. 네.
시작은 5명이었지만. <laughs>
<laughs> 그때 새벽이에요.
<laughs> 야생이 다이아 들고 계시지.
<laughs>
요대로 우리가 컨텐츠 하나 다른 거 해도 될 것 같아요. 라이너 야식 꼬냑의 아재만세. <laughs>
아재만세.
아니, 저는 좀 빼주면 안 될까요?
자, 하나, 둘, 셋, 아재 만세! <laughs> 아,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 네.
오, 베니님.
베니님이다!
<laughs>
와, 머리랑 엉덩이에 화살을 꽂고 베니가 나타났습니다.
깜짝이야.
자, 그러면 엔딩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다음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마왕이 우리를 때리고 있고요. 네. 내비두시고요. 젠 저러, 아, 제니, 제레. 아, 베니님 저러고 있으라고 하고요.
쟤는
자, 야신님 인사 한번 해주시죠.
예. 여러분, 안녕.
<laughs> 꼬쟁이님 인사 한번.
<laughs>
여러분, 안녕.
<laughs> 네.
<laughs>
베니님?
안녕.
자, 하늘을 볼게요.
<laughs>
뿌이님.
안녕.
부인님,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안녕.
네, 여러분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다음 편에서 뵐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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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